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족한 종 강남 비전교회 한재욱 목사입니다. 참 힘든 세상, 벅찬 세상이죠. 힘내시기 바랍니다. 봄꽃들이 그렇게 얼굴이 밝은 것은 하늘을 보고 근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들도 예수를 잘 믿고 주님을 따라가면 밝은 인생, 축제 인생을 살 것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좋고 기쁜 일 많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래전부터 아는 지인들하고 동역자들한테 경건 이메일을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내 인문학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그 인문학에 대한 감동을 성경적 해석을 가해서 이렇게 이메일로 작성해서 보낸 겁니다. 꼭 인문학 열풍이 일기 때문에 인문학 책을 읽은 건 아니고, 저는 원래부터 인문학을 아주 좋아했고 이른바 문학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지하게 읽어대고 많이 쓰기도 하고 문학, 예술, 철학, 역사를 그토록 좋아하는 가운데 이것을 나 혼자 이 감동을 공유할 수는 없다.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와 이메일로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인가 인문학 열풍이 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신문사와 기독교 방송에서 이 인문학에 대한 성경적 해석을 해달라는 여러 요청이 오게 되었고, 그래서 방송 활동을 하고 국민일 겨자씨에 인문학 칼럼을 쓰고 이렇게 시작을 하였습니다. 전에는 단지 인문학을 좋아해서 해석할 뿐이었는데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구나라는 것을 더욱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저자인 니코스 카잔차키스가 죽기 전에 자기의 묘비명을 미리 적어놨는데 거기에 보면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만큼 그의 주제는 자유였고 그 자유에 대한 주제를 집약한 책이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것을 가지고 방송을 하면서 아, 조르바가 추구했던 자유는 진짜 자유가 아니라 성경의 자유가 진정한 자유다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연락이 왔습니다. 좋은 연락은 그동안 내가 이 책을 통해서 고민했던 사실들을 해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제일 좋고, 또 재미난 것은 어떤 사람이 찾아왔는데 이 사람이 그리스인 조르바를 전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씩씩거리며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왜 내가 전공한 조르바를 그가 추구했던 자유를 옳지 않은 자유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깊은 자유에 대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깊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자기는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고 이런 깊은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면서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인문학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은 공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그 주인공이 되어보는 것이고 조연의 마음으로 들어가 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인공이나 조연뿐만이 아니라 지나가는 사람, 한 번 나왔던 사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걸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제삼자의 시선은 어떨까? 이런 것을 생각하고 공감하면서 읽을 때 예술가들이 또 사회학자들이 그렇게 갖고 싶은 낯설게 하기, 다르게 보기, 그것이 가능해지고 폭이 넓어지게 되고 공감이 넓어지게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감의 마음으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다 정리, 글을 읽고 정리하라는 것입니다. 흔히들 독서의 삼 대 요소라고 하면 다독, 다작, 다상량을 듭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더해서 다 정리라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정리하지 않으면 읽은 책의 감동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날아갑니다. 어디다 뒀는지도 모르고 뭘 읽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것을 되뇌어 봐야 되고 다시 써봐야 되고 그때 내면화돼서 내 것이 되는 것을 많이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책을 읽을 때 책 앞표지 뒤에를 이렇게 보면은 그 여백에 이렇게 종이 하나가 있죠. 거기다가 감동적인 글과 문장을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 어느 날 그 책을 집어들었을 때 그 여백에 쓴 기록만 보고도 이 책에서 느꼈던 감동이 불과 일 분 사이에, 이 분 사이에 느껴지게 됩니다. 그것이 지금 삼십 년 동안 쌓여왔는데 그 모여진 한글 파일이 무려 오만여 쪽이 됩니다. 그것이 저의 글의 씨앗이 되고 방송의 씨앗이 되고 또한 설교 예화, 예화의 씨앗이 됩니다. 어, 인문학은 말 그대로 인간의 문의, 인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땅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 정당한 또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먼저 예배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이 은혜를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해야 됩니다. 이웃을 향하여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죠. 근데 이웃은 어떤 이웃이냐면 땅의 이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려면 복음을 전하는 대상인 땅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알아야 되고 그들이 어떤 고민을 갖고 있고 어떤 고통이 있고 어떤 부조리 속에서 탄식하는지를 이해를 해야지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습니다. 인문학은 하나님을 찾지 못한, 그러나 본질을 찾고 싶은 인간의 신음과 탄식과 부조리, 눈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 서적을 읽을 때마다 아, 사람은 이렇구나. 이걸 가지고 이렇게 고민스러워하는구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인문학과 신학은 굉장히 동반자의 관계로 동행해 왔습니다. 초대 교부부터 시작을 해서 종교개혁자인 루터와 칼빈도 인문학의 대가였습니다. 현대로 와서 복음주의 신학자의 대가인 존 스토트, 씨에스 루이스 같은 사람도 인문학의 대가입니다. 이들이 인문학을 잘 알았기 때문에 성경의 해석을 더 아름답게 하고 더 쏙 들어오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인문학적 언어 사용의 최고의 대가는 예수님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하시는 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지 아니하고 권세 있는 자와 같았다고 했습니다. 말하는 게 달랐다는 것입니다. 인문학은 본질을 찾아요. 어, 물컵에, 투명한 물컵에 젓가락을 넣으면 젓가락이 휘어져 보입니다. 사람들은 그 휘어져 보이는 것의 본질, 즉 아르케를 찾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본질, 영원을 추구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휘어져 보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무리 찾으려 해도 찾지 못하는 땅의 신음, 저는 그것이 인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을 볼 때마다 땅의 탄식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탄식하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가서 하나님의 정답을 전해주라는, 전도하라는 주의 마음을 느끼곤 합니다. 인문학은 본질을 보려고 하지만 본질을 못 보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주의 만물을 시작과 마지막은 하나님인데 그걸 모르는 가운데서 어떤 본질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죽음을 알아야 되고 죽음 후의 일을 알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죄 용서받는 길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결정적인 일들에 대해서 인문학은 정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명답 정도만 냅니다. 이 정답을 갖고 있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고 성경 아니겠습니까? 구약성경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참 특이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각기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동물은 동물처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자는 사자같이 만들고 독수리는 독수리같이 만들고 호랑이는 호랑이같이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만큼은 사람같이 만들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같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알려면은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수록 사람을 알게 되고 나를 알게 됩니다.
인문학은 인간이 무엇인가를 공부하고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인간다운 것이 무엇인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진짜 인간다운 것은, 그리고 진짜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나같이 만들어지지 않고 하나님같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문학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이 책은 인문학의 주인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작은 책이라고 믿습니다. 이 책을 전도용으로 잘 활용하시고 많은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주님께로 이끄는데 귀하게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